이제 레오 십사 세 교황님이 교황명을 선택하는 데는 레오 십삼 세 교황님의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.
네.
어, 교황님의 첫 강복 때 그 인사말에서도 이 점이 드러나는데요.
음.
교황님은 복음 선포의 중요성과 함께 정의와 평화를 추구하는 교회의 모습 강조하셨죠.
음.
어, 이것을 보면 어, 최초의 사회교리 회칙 노동헌장을 반포하신 레오 십삼 세 교황님의 업적을 계승하고 발전시키겠다 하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.
음.
어, 노동헌장은 라틴 이름으로는 Rerum Novarum, 어, 새로운 사태라고 하는데요.
네.
천팔백구십일 년 오월 십오일에 반포되었습니다. 산업혁명 이후에 사회 상황이 너무나도 급격하게 바뀌었어요.
음.
그러면서 이제 가진 사람은 더 가지고 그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지는 이 때문에 사회주의 이념이 출현하면서 사-, 자본주의 대 사회주의의 대립과 갈등이 대단했죠.
네.
그런데 레오 십삼 세 교황께서는 자본주의와 사회주의의 문제점을 모두 지적하시면서 가톨릭적인 사회 질서, 그러니까 제삼의 길, 그리스도인의 길을 제시를 하셨습니다.
음. 네.
그리고 이 문서 안에 담긴 네 가지 원칙이 연대성의 원리, 보조성의 원리, 공동선의 원리, 인간 존엄성의 원리인데요.
오. 네.
이것이 오늘날까지도 가톨릭 사회교리의 기초가 되지요.
음. 네.
어, 산업혁명 후의 격동기에 사회교리의 기초를 놓으신 분이 레오 십삼 세 교황님이셨고요.
음. 네.
어, 지금 레오 십사 세 교황님은 디지털 혁명, 에이아이 시대의 변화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그런 역할을 또 해주실 것 같아요.
음. 음, 맥락이 좀 비슷하네요.
예.